유쾌한 시사 일 부입니다. 어, 어젯밤에 이희호 여사가 구십칠 세를 일기로 별세하셨습니다. 하늘에서 국민과 민족의 평화통일을 위해서 기도하겠다, 이렇게 유언을 남기셨다라고 하는데요. 어, 이 유언을 남기셨다는 얘기를 듣고 아, 정말 큰 분이시다라는 생각을 또 한 번 하게 됐습니다. 에, 오늘은 에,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아내이기에 앞서서 일 세대 여성 운동가셨던 이희호 여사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는 시간 예, 마련해봤습니다. 이성림 여성문제연구회 회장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에, 오후에 이희호 여사 장례식장에 조문 다녀오셨다면서요?
아, 네, 그랬습니다.
예.
어, 두 시부터 문상을 받는다고 하셔서 두 시 전에 갔는데 이미 많은 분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예. 예.
어, 실은 저는 어제 이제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 기념 우리 그 십구 주년 행사가 예정이 돼 있어서 그 나오실까 뭐 여러 가지 염려를 하고 있었는데 밤에 문자가 왔어요.
예. 네.
어, 그래서 그 행사 세미나 기념식이 취소됐다.
음.
그래서 조금 마음으로 정말 기도와 염려하고 있었던 터에 이제 오늘 소식을 접하고 일찍 갔습니다.
예. 예.
음, 그 가서 보니까 뭐 여야 당파 다 초월하고 스님도 계시고 신부님은 물론 계셨고 목사님들 정말 그 모든 종교를 초월해서 많은 분들이 일반 시민으로 보이는 여러분들도 계셨고 또 눈에 띄는 분들도 계셨고 그렇게 한 마음으로 어, 조문하고 또 말씀 나누고 그렇게 돌아왔습니다.
예. 네. 예. 어, 오늘 이제 모신 이유는 뭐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어, 영부인으로서도 알려져 있고 그렇습니다만 여성운동가, 일 세대 여성운동가셨다라고 하는 부분을 좀 되짚어보기 위해서 모셨는데, 어, 여성운동가로서 이희호 여사는 어떤 분이셨습니까?
예.
혹시 일화 같은 게 좀 가장 기억에 남는 일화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네, 우선은 참 따뜻하신 분이셨고 또 조금 어떠실지 모르지만 참 똑똑하고 적확, 정확이 아니라 적확 하셨다는 표현이 저는 어, 이희호 여사님에 대한 인상입니다.
예. 예. 예.
그 따뜻하신 가슴은 여러 가지 그동안에 펼쳐오신 활동을 통해서 짐작해 보실 수 있을 것이고 그 적확하시다는 그런 부분은 저희 여성문제연구회가 지금 육십팔 년 된 단체이기 때문에 그 오십 년사와 육십 년사 역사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그래서 그 기록을 통해서 보면은 그 초대 회장이신 황신덕 박사, 황신덕 박사님은 추계예술대학을 만드시고 그 중앙여자 중고등학교, 유치원, 뭐 초등학교 이렇게 큰 학원을 운영하시는 일 세대 여성 운동가이시죠.
예.
그래서 황신덕 박사님, 또 이희호 여사님, 또 그 박순천 여사님, 또 우리 시인 모윤숙 선생님 등 이런 분들이 모이셔서 그 여성이 이러한 상태로 살아서는 안 되겠다.
예. 예.
그러니까 당시 그 사회 구조 혹은 법률, 또 남성 중심의 어떤 가부장제 하에서 차별인지 인권인지 이런 것도 모르고 사는 이제 우리 여성들을 위해서 정말 무슨 계몽, 일제시대 계몽만이 계몽이 아니라 우리 여성들을 위한 계몽, 또 그런 것을 위한 또 수십 차례 법률 제정을 위한 진정서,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하실 때 이희호 여사님이 너무 똑똑하고 적확하시니까 그 문서 작성이나 또 그 취지문 이런 거를 작성하셔서 낭송하신 사진도 여러 카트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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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래서 첫째는 따뜻하고 똑똑하신 분이고, 그리고 이제 아까 두 번째 질문이 조금 뭐 기억에 남는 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 당시 이제 그 여성이 유학 가기 참 어려운 시절에요.
예. 예.
저희 그 여성문제연구회 자료에 보면은 도미 환송년 사진 이런 설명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외국 가시는, 미국 가시는 거를 회원들이 모여서 정말 장도를 축하해주는 그런 사진이 요즘에는 참 보기 드문 귀한 사진으로 기억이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기록에 남지 않은 일화로는 그 물론 이제 우리나라 그 여성부 여가부도 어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이희호 여사님하고 상의해서 만든 부서로 알고 있는데, 그 장관 중에 변도윤 장관이라는 분이 그 이희호 여사님이 저희 여성문제연구회 회장하실 때 미국에서 이백 불을 보내주셔가지고 그 돈으로 그 여성문제연구회 집기도 마련하고 근근히 그렇게 그 여성운동의 맥을 절대로 끊지 말고 잘 이어가야 한다, 이런 말씀을 주셨다고 합니다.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정말 그, 어, 제가 겪지는 못한 일화지만 그런 생각이 들고, 제가 이제 직접 뵌 걸로는 그 집을 댁을 이렇게 방문하고 뵐 때마다 그 문패요.
네, 나란히 두 개 걸려있는 문패.
문패를 <laughs> 집, 집 앞에 가보면은 정말 두 분이 나란히 걸려있는 이런 것이 이론만이 아니라 정말 실천하는 분이시고, 또 어려운 문제겠지만 가정에서도 그 종교 활동도 어, 교회와 성당을 또 이렇게 나란히 하시는 모습 등 이런 것들이 저는 참 인상적이고 어, 그 기억에 남는 일입니다.
예. 예. 예.
지금 이제 지금 인터뷰하고 계시는 이성림 회장님은 여성문제연구회 회장이시잖아요.
네, 제가 칠 대 회장입니다.
예. 예. 그런데 이 여성문제연구회의 전신이라고 하는 여성문제연구소를 이제 창립을 하신 분이 이희호 여사신 거죠?
아, 네네. 어, 그러니까 이제 이희호 여사님과 또 이태영 그 여성 법률사무소 만드신 그 법률학자 이태영 선생님, 또 시인 모윤숙 선생님, 또 여성 정치인 당수를 지내신 박순천 선생님, 또 이제 교육학자라고 볼 수 있는 황신덕 선생님, 이런 정말 그 선각자, 공부 많이 하시고 생각 많이 하신 여성들이 중심이 돼서 만드셨고, 이제 초대 회장은 어, 그 황신덕 박사님 추계예술대학 만드신 분이 초대 회장을 하셨고, 이제 이 대 회장을 이희호 여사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음, 예.
네.
그, 그래서 그런 만큼 이 여성문제연구소에 많은 애착을 가지신 걸로 알려지고 있는데, 어, 뭐, 좀 회장님은 이희호 여사님 그 가장 마지막으로 뵌 적이 언제셨어요?
네. 네, 저희가 이제 그, 어, 아무래도 이제 이희호 여사님 그, 어, 행사는 이제 김대중 대통령님 행사하고 이렇게 많이 겹쳐서 어, 늘 초대장 주시고 또 저희가 행사하면은 축하 꽃도 보내주시고 어, 이렇게 하시는데, 작년 십이월, 항상 십이월이면은 그 김대중 대통령님 노벨 평화상 수상식 기념식을 저희가 어, 그 김대중 도서관 기념센터에서 세미나를 하고 이제 육삼 빌딩에서 그 기념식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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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장소에서, 근데 작년 십이월에 마지막으로 뵀었는데, 어, 가까이 가서 말씀도 드리고 또 이제 여러분이 계셨지만은 또 사진도 같이 찍어 주셨고요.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사진도 마지막 갖고 있고 또 식사도 적당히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그 도와주시는 분께 음, 평소 댁에서도 식사는 이렇게 잘 하시는가요?
예.
이렇게 여쭈었더니 네, 그냥 잘 하고 계십니다. 이런 말씀 하셨고, 그리고 이제 제가 역시 여성문제연구회이기 때문에 그러신지 연구소 <laughs> 운영 잘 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잘하겠습니다 하고 온 것이 마지막이었습니다.
네. 음. 연구소 운영 잘하라 이런 말씀만 하셨어요? 뭐 여성 운동과 관련해서 뭐 이러저러하게 어떤 메시지를 남, 주셨다거나 그런 것은 없습니까?
네, 그 제가 이제 요즘 어, 왜냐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계시니까 요즘 뭐 하는가 이렇게 질문은 안 하셨지만 제가 짧은 이제 에, 그 순간에 요즘 이제 어, 저희들이 그 고령화 사회에 대한 사업 하나 또 하고 있고, 또 이제 그 경력 단절, 어쨌든 우리 여성들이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돼야 당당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그, 그분들을 위한 또 그 취업 사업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했더니, 어, 그거 참, 음, 바람직하다 이렇게 끄덕이셨던 표정이 역력하셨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생각해 보면 당시에는 정말 그 앞서 나가셨던 분이신 것 같아요.
네.
그 당시에 이 여성 운동을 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 눈총을 받기가 참 쉽잖아요.
예. 그러셨죠. <laughs> 네네, 시대적으로.
예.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우뚝 어, 이제 소신을 가지시고 꾸준히 운동을 하셔서 오늘날 지금 이렇게 쭉 이어오고 있는 건데, 이 여성문제연구회라고 하는 게 이 뭐 어떤 목적으로 창립이 된 겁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시대적으로 천구백오십 년에 전쟁이 나고, 이제 그 발상지는 오십이 년 피난 가셔서 그 부산에서, 어, 이제 여러분들이 모이셨는데, 어, 아까 말씀드린 이제 그러니까 저희가 정식으로 발족을 한 거는 천구백오십이 년 십일월인데 기록을 보면은 이미 유월부터 얼마나 그 급하고 절감한 문제였는지 일주일마다 이렇게 회의를 하신 자료가 쭉 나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유월부터 준비를 해서 그때 이제 같이 하셨던 분이 그 여성 교육운동가인 황신덕 선생님, 또 최초의 여성 국회의원 당수이신 뭐 박순천 선생님, 또 한국 최초의 여성 변호사이신 이태영 박사님, 또 이제 그 전 세계를 향해서 우리나라를 홍보하고자 했었던 시인이면서도 이제 모윤숙 여사 등 이런 분들이 모이셔서 처음에는 이제 그 가입 제한도 최소한도 뭐 대학 나온 분 이렇게 이제 출발을 하셨다고 하는데 이제 나중에는 어 이제 일반적으로 다 이제 이, 이 분포도를 넓혀 놓으셨고요.
음. 음.
그래서 처음에는 여성문제연구원이라는 걸로 해서 이제 여성의 어떤 인권 혹은 뭐 법적인 권리 뭐 이런 것을 앞장서고자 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런데 이제 그 오십이 년부터 육십삼 년까지는 초대 회장인 그 황신덕 박사님이 하셨고, 육십사 년부터 이제 칠십일 년까지 한 팔 년 정도를 이 대 이 호 회장님 똑똑하시니까 이제 맡기셔서 어, 일을 하셨는데, 그때 정말 그 남녀 차별 법조항 철폐에 너무너무 주력을 하셔서 여기 저희 책 나온 거 <laughs> 목차를 보면은 뭐 남녀 쌍벌제 통과, 친족 상속 법상 남녀 평등하게 해야 된다.
예. 예. 예.
또 여성의 그 어려운 사람을 위한 법률 상담소, 무료 법률 상담도 해야 된다. 또 근로기준법, 요즘도 정말 우리가 심각하게 느끼는 그 직업 여성에 대한 어떤 실태 조사라든지 또 외국 기관에 조사하는 여성까지도, 그래서 가정에서 어, 또 이제 핍박받고 사는 여성들, 그러니까 모든 여성을 위한 그런 어떤 법제도, 캠페인 이런 것을 그냥 이렇게 이론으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나가셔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어쩌면은 그것이 하나의 열매를 맺어서 끝내는 이제 중앙부처의 여성부도 발족시키고, 또 오늘도 가서 이렇게 뵈니까 여성 장관 하셨던 저희 선생님들 아시는 분 많이 계셨는데 여성 총리도 발탁하시고 이렇게 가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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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많은 것을 해오셨습니다만은, 그, 저, 듣기로는 어, 혼인신고를 합시다라고 하는 뭐 피켓 캠페인 같은 것도 하시고 그랬다고, 예, 그랬다면서요?
예. 아, 네네, 하십시다. 네네. 예. 그것도 이렇게 자료와 사진을 보니까 이제, 어, 우리 이희호 여사님께서는 그 이제, 어, 교회 활동을 많이 하시면서 특히 그 당시에 이제 요즘도 많은 그 활동을 하고 있는 그 와이더블유씨에이 대한여자 기독 청년연합회 그 총무직을 맡으시면서 그 캠페인의 사진을 보니까 혼인신고를 합시다.
예. 예. 음.
그러니까 어, 지금은 뭐 당연하게 그러려니 하지만 이제 그 시절에는 우리 여성들이 좀 무지했다 그럴까, 뭐 교육이 덜 그런 의식이 좀 없었다 그럴까. 그래서 결혼해놓고도 이제 혼인신고하는 거를 몰라서 안 하고 살다 보니까 이제 결국은 또 남편들이 바람 피우면은 본처는 오히려 쫓겨나게 되고 이런 상황.
예.
그래서 축첩제도 반대라는 그런 운동도 예, 예, 벌릴 정도로. <laughs> 그래서 이제 같은 여성인데도 지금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은 참 그, 어, 의식이라 그럴까, 생각이 좀 짧은 것이 아니었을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음. 예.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제 아무리 시대 상황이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그 이희호 여사님의 그 캐치프레이즈 문구에 보면은 아내를 짓밟는 자가 결국은 나라를 짓밟는다라든지, 어, 또 참 공감이 되는 문장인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또 뭐 첩을, 응?
첩을 둔 자를 국회에 보내지 말라, 이런, 예.
<laughs> 국회, 예, 그거는 굉장히 유명한, 어, 일화로, 일화이면서 실천적인 것이고, 어, 그렇게 아주, 어, 당당하게 애써오신 그런 활동가셨다고 보여집니다.
음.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제가 여쭙고 싶은 게 좀 많은데 시간이요.
<laughs>
지금 이제 몇 초 안 남아가지고 여기까지 좀, 예, 예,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신가요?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이성림 여성문제연구회 회장과 얘기를 나눠봤습니다.